안녕하세요, 라이브렉스입니다. 제가 이제 영상을 준비하면서 슬쩍 좀 찾아보니까 그 RTX 4090을 구해가지고 PC를 조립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게 작년 11월이더라고요. 뭐 제가 이제 한정판에 눈이 좀 멀어가지고 또 혼자 만족하면서 PC 조립 마치고 가볍게 뭐 조립 후기랄까, 인텔 CPU에 대해서 소개드린 거는 약 2달 전이고, 그때부터 제가 이제 요 RTX 4090을 소개할 예정이다 예정이다 해놓고 이제서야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너무 늦었죠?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윈도우 기반 데스크탑에 넣어가지고 쓰고 있는 게 요거 기가바이트 RTX 4090 요 모델인데요. 이거를 기준으로 소개드릴게요. 제품 개봉기는 제가 개봉하면서 촬영해뒀던 insert를 실수로 지워가지고 구성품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이야기하면서 넘어갈게요. 그래픽카드 본체, 그래픽카드가 처지는 거를 방지해주는 브라켓, 16핀 변환 케이블 등이 제공됩니다. 제품 외관은 보시는 것처럼 심플해요. 근데 한눈에 봐도 사이즈가 어마무시하죠. 제가 지금까지 썼던 것들하고 비교해 봤을 때 압도적으로 크고 좀 무겁습니다. 스펙 기준으로 340 곱하기 150.2 곱하기 75.2mm인데요. 무게감도 그렇고 기본으로 지지대를 왜 주는지 알 것 같아요. 아무튼 기본적으로 트리플, 그러니까 팬이 3개로 구성되어 있고 측면을 보면 방열판 크기도 위압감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그런 포스를 보여줘요. 아, 그리고 요거 측면의 기가바이트 로고 이 부분은 작동할 때 LED가 들어오면서 심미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LED 이야기를 한 김에 미리 좀 이야기를 하면, 평소에는 요게 팬이 안 돌아서, 그러니까 뭐 GPU 온도가 낮거나 낮은 부하가 있을 때는 팬이 자동으로 회전을 멈춰서 소음을 최대한 줄여주는데요. 온도가 올라가거나 하면서 팬이 돌기 시작한다? 그러면 이 부분에서도 LED가 나와요. 그래서 또 요 팬이 돌아갈 때 보는 맛이 있어요. 그리고 요게 전용 소프트웨어를 이용하면 선호하는 효과를 적용하면서 쓸 수도 있어요. 또 요런 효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참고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한창 이슈였죠. 뒤에서 그거는 다시 말하고, 전원 공급에 이상이 있거나 하면 표시등이 깜빡거리면서 알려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근데 뭐 이런 게 있는 거는 좋은데 여기를 늘 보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이왕이면 문제가 있을 때 이거를 사운드 같은 게 나오면서 알려주면 더 좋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본체를 돌려서 backplate 쪽을 봐도 한쪽이 뻥 뚫려서 쿨링, 그러니까 열 배출에 상당히 신경을 썼구나 하는 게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디스플레이 출력 인터페이스는 HDMI 1개, DP 포트 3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RTX 4090이 막 나온 순간부터 해가지고 심하게 이슈가 됐던 부분이 있죠. 사실 이것 때문에 제가 작년 11월에 이 모델을 구했다고 했을 때도 옆에 이제 소화기 두고 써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요거를 이제 잠깐 써보고 안전하다 이렇게 말하지 말고 최소한 몇 달 정도는 써보면서, 그러니까 좀 길게 써보고 말을 해주면 좋겠다 등등 해가지고 의견이 진짜 많았어요. 네, 그런 의견들을 반영해가지고 적극, 그래서 지금 소개를 드리는 겁니다.
아무튼 뭐 지금은 왜 이런 문제가 생겼는지 어느 정도 이유랄까? 그런 게 알려져 있죠. 공식 입장은 커넥터 부분이 제대로 고정이 안 돼서 그렇다는 건데, 사용자들 사이에서 뭐 혹은 이제 이거를 지켜보고 있던 그런 분들 사이에서 이 설계 자체의 아쉬움에 대해서는 여론이 안 좋긴 하지만, 어쨌든 거의 뭐 4달 가까이 매일 쓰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저는 뭐 다행히도 문제를 겪진 않았습니다. 물론 이제 초창기에 엔비디아 공식 입장 같은 거를 참고해가지고 저는 그래픽카드를 조립할 때 최대한 이 케이블을 여유롭게 선정리 같은 거에 욕심내가지고 팽팽하게 안 되게끔 여유 공간을 좀 두고 처리하기는 했어요. 이게 뭐 정리가 좀 안 돼가지고 심미성이 떨어져 보이는 것보다는 안전한 게 그래도 더 좋으니까. 근데 어쨌든 RTX 4090을 사가지고 조립하려고 한다, 그런 분들은 이런 식으로 케이블 처리는 좀 신경을 써가지고 조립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퍼포먼스입니다. 벤치마크 결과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제 3D 영상 작업 쪽은 잘 모르긴 하지만 그래도 벤치 결과가 있으면 좋겠다고 말씀 주신 것 중에 하나가 옥테인 벤치 요거였어요. 그래서 그 결과부터 보여드릴게요. 참고로 제가 이전의 윈도우 환경에서도 그렇고 이거는 테스트에서 소개드린 적이 없어서 누적된 데이터가 없거든요. 그래서 해외 포럼 같은 거를 살펴보니까 RTX 3090 대비해가지고 약 2배 정도 더 높은 성능을 보여주는 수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 작업용 워크스테이션을 꾸미려고 하는 분들은 꽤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RTX 4090이. 그리고 3D마크에서 몇 가지 돌려본 결과예요. 그래픽 점수 기준으로 3D마크 타임스파이 익스트림에서 19,436점, 타임스파이는 36,982점, 파이어 스트라이크 울트라는 24,406점, 포트 로얄에서는 25,926점, 레이 트레이싱 테스트의 프레임은 약 139프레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긱벤치 6로 GPU 벤치 돌려본 결과는 요렇고요. 참고로 이제 제가 RTX 3090은 없었기 때문에 3080 기준으로 타임스파이 그래픽 점수를 비교해 봤을 때 약 112% 증가, 그러니까 성능 향상폭이 상당하죠. 물론 이제 체급이랄까 그런 거를 따지면 이거 둘을 직접적으로 비교하는 건 좀 그렇긴 한데 3090하고 비교를 해도 비슷한 수준으로 향상폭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그 이전은 당연하고 기존의 3000번대를 쓰던 분들이라 하더라도 충분히 의미 있는 녀석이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특히 이제 요것도 있네. DLSS 3.0 지원. 3.0은 프레임 보강 기능이 추가된 게 핵심이에요. 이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게임 하나를 기준으로 잡아가지고 차이점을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지금은 제가 실제로 3D마크에서 DLSS 기능 테스트를 돌려봤거든요. 프레임 차이가 딱 비교가 되시죠? 그러니까 DLSS 3.0을 지원하는 게임을 평소에 즐긴다? 그러면 뭐 이거는 두말할 것도 없겠죠. 게임 관련해서는 제가 인텔 i9 13900K를 조합한 거에 대해서 소개드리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당시에도 이야기를 했었지만 제가 생각할 때 거금 들여서 RTX 4090 정도를 생각한다? 이거를 조립해가지고 게임까지 욕심을 내면서 쓰려고 한다? 그러면 이거는 4K급을 고려해서 이렇게 선택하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 당시에도 혹시나 뭐 QHD나 FHD나 다른 해상도 기준에서 벤치 결과 같은 게 궁금한 분들 있으면 알려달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4090을 쓰면서 굳이 그런 의견들이 보였고 뭐 다른 해상도 기준에서 소개해달라는 말씀들은 찾기가 거의 힘들더라고요. 해서 뭐 전에 보여드렸던 거긴 한데 3840 곱하기 1600 해상도 기준에서 테스트했던 결과들 다시 한번 더 되짚어보면서 넘어갈게요. 워낙에 이제 RTX 4090이 나오기 전부터 이거에 대해서 좀 걱정이 많았었잖아요. 온도랑 소비전력. 그래서 3D마크 타임스파이 익스트림을 돌리면서 GPU 온도, 소비전력을 살펴봤어요. 뭐 이게 꾸준하게 계속 이렇게 온도가 나오고 소비전력이 나오는 건 아니긴 한데 벤치마크가 한창 돌면서 GPU 사용 99%인 순간에는 온도가 약 70에서 72도 수준, 소비전력은 440W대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요게 나오기 전에 이제 루머 당시부터 꽤 이 부분에 대해서 걱정이라든지 뭐 불안감 그런 게 많았잖아요. 그런데 온도도 그렇지만 GPU load율이 내려갈 때 바로바로 발열이 해소되는 것도 그렇고 소비 전력도 실사용에 있어서 뭐 크게 부담이 된다? 그런 거는 아니라고 생각이 됐어요. 다만 이제 이게 걱정했던 것보다 괜찮은 수준이다 그런 거지, 뭐 일반적인 그런 그래픽카드를 기준으로 하면 소비 전력에서 뭐 부담이 없다? 적다? 그런 거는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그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CPU 조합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뭐 당연한 말이지만 비쌀수록 좋은 거는 굳이 말씀 안 드려도 되잖아요. 그거는 뭐 우리 다 알잖아요. 그죠? <laughs> 그렇지만 늘 총알이 부족하니까. 그래서 이제 남겨주신 내용들을 보니까 5800X3D로 질문을 주신 분들이 계셨는데 제가 이거를 직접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는 한계가 있어서 직접 테스트해보지는 못했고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뭐 국내라든지 해외에 나와 있는 여러 테스트 결과들을 보고 했을 때 요 급이면 4K gaming에도 크게 문제될 건 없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FHD 해상도에서 RTX 4090을 쓰려고 한다? 이거는 뭐 조만간에 이제 모니터를 바꿀 계획이 있다 그러면 괜찮을지 몰라도 그게 아니라고 하면 좀 많이 총알을 낭비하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써보면서 좀 느낀 거는 QHD, 4K 그럴 때 이제 RTX 4090은 충분히 만족감을 준다. 다만 이제 코시국 후에 모든 전자제품들이 그렇지만 이 가격대가 진입장벽을 높이는 그런 아쉬움은 있어요. 뭐 혹시 이 녀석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다 하시면 댓글 많이 주시고요. 혹시 이 모델 뭐 이미 쓰고 계신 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 많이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그 다음에 약속했었던 그 RTX 3080 그래픽카드 나눔합니다. 이거는 제가 커뮤니티 탭에 공지를 할게요. 여기서 보여드리기에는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근데 이게 제가 작년부터 나눔을 하겠다고 했다가 계속 미뤄지고 있는 게 아무리 찾아도 제품 패키지 박스가 없어요. 제가 이거를 실수로 정리하면서 버렸나봐요. <laughs> 그래서 혹시나 당첨되셨을 때 패키지 박스 없이 받아도 괜찮다, 그리고 새 제품이 아니지만 뭐 쓰던 그래픽카드라도 문제가 안 된다, 그런 분들만 신청을 해주십시오.